와, 하늘 정말 예쁘다, 그죠? 6월 11일 목요일 오전 9시입니다. <laughs> 아니, 비 온다면서요. 왜 비 안 오냐고. 제가 날씨 예보를 방금 전에 확인을 해봤는데 오후 한 3시에서 4시부터 저녁까지 비가 온다고 하네요. 이번 주부터 시작을 해서 이번 달 말까지 거의 비가 오는 날씨가 대부분인 걸로 나오는데, 네, 이제 본격적으로 장마가 시작되려는 것 같습니다. 어디 나가려면은 항상 작은 우산을 가방 안에 넣고 다녀야 할 것 같네요. 올해 처음으로 반바지를 꺼내 입어봤습니다. 가장 일하는 것 같지 않은 복장으로 오늘 입어봤는데, 아, 시원하고 좋네요. 이렇게라도 해야 에어컨 안 틀고 전기비 아끼고 그러는 거예요. 그나저나 오늘 오전 중에 택배가 하나 오기로 되어 있는데 언제쯤 올런지 모르겠네요. 12시 다 돼서 오려나? 와, 집에 도착했습니다. 오븐 에어프라이어를 샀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되는 건데 이렇게 네 종류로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조절을 하고, 자동 기능이라던가 이런 건 없는데 이거를 진짜 말도 안 되게 저렴한 가격에 샀어요. 이거 <laughs> 3,000엔도 안 줬습니다. 그냥 아마존 구경하고 있다가 갑자기 메이커 보증 중고를 땡처리하고 있길래 3,000엔도 안 하는 가격이면은 한 10번만 써도 이득 아닌가 싶어가지고 바로 샀는데, 네, 박스는 원래 박스에 제대로 잘 도착을 했네요. 네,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대체 어디가 중고라는 거지? 이건 완전 새 건데요? 테이프까지 그냥. 이렇게 안에도 잡다구리한 게 잔뜩 들어있는데, 네. 당장 오늘 뭘 만들 건 아니고요. 좀 레시피 같은 거 공부를 해본 다음에 괜찮은 게 있으면은 한번 조금씩 활용을 해볼게요. <laughs> 오늘 점심은 조금 남았습니다. 네, 어제 만든 니쿠자가인데 어제 점심이랑 저녁도 니쿠자가였는데 오늘 점심도 니쿠자가네요. <laughs> 근데 이거 진짜 가성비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진짜 재료값이 얼마지? 이거 세 끼를 먹는데 재료값이 그 양으로만 따지면 한 500엔에서 600엔 정도? 재료값이 진짜 가성비가 너무 좋네요. 잘 먹겠습니다. 이제 에어프라이 기능이 있는 오븐도 생겼으니까 뭔가 제빵 같은 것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제빵은 하려면은 이것저것 많이 사야 되더라고요. 그 외 저울도 좀 있어야 되고, 좀 케이크 같은 거 만들려면 거품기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비가 오기 시작하네요.
비가 오고 있습니다. 올해도 이렇게 장마가 시작되는구나. 근데 재택근무가 정말 좋네요. <laughs> 침이 마르도록 칭찬을 할 수밖에 없네, 재택근무가. 얼마나 좋습니까? 날씨가 좋든 안 좋든 간에 집에만 있으니까. 비 맞으면서 출근할 일도 없고. 너무 좋은데요? 와, 오늘 진짜 대박이다. 아, 진짜 니들은 frontend 개발자 하지 마라. 아, <laughs> 진짜 짜증나. 지금 어떤 문제에 봉착해 있냐면요. 이건 사실 문제라기보다는 그 난이도의 문제인데, 원래 아주 큰 시스템이라고 해야 되나? 여러분들이 웹페이지를 이용하면서 이렇게 기능들을 쓰다 보면은 사실 공통적으로 똑같은 디자인과 기능을 가진 요소가 화면에 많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웹사이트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뭐 어떤 화면을 누르더라도 로그인은 똑같은 모양이라던가, 뭐 아니면은 공지사항이 나오는 곳은 뭐 똑같은 위치에 똑같은 뭐 속도를 가지고 애니메이션이 나온다던가, 뭐 그런 이제 공통적으로 쓰이는 것들을 이제 미리 만들어 놔요. 그런 거를 이제 잔뜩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거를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이제 레고 블록 쌓듯이 하면은 굉장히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가 있겠죠. 공통적으로 쓰이는 거는 이제 그거는 이제 모듈화라고 하는데 코드를 짤 때 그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오늘 하고 있는 이게 뭐가 문제냐면요. 공통적으로 쓰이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처음부터 다 만들어야 돼. 이거 난이도 높은 화면이어가지고 일부러 저한테 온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아무나 만들다가 또 버그 나면은 골치 아프니까. 야, 신경을 좀 많이 써야 하는 화면이라서 지금 굉장히 긴장됩니다. 오늘 저녁도 신메뉴를 해볼 겁니다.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메뉴. 사실 지난번에 장을 볼 때 니쿠자가 재료뿐만이 아니라 이거를 사왔어요. 카또 와카메, 그러니까 자른 미역이라는 거죠. 미역국을 해보려고. 예. 뭐 만드는 법 되게 간단하더라고요. 뭐 저기 고기 좀 썰어서 볶고 참기름에 해가지고 미역 좀 뭐 어떻게 볶다가 물 부어가지고 국간장? 네, 국간장 마침 있으니까 또 국간장으로 간만 하면은 맛있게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서, 뭐 제 생일은 아닙니다만, 네, 또 새로운 요리로 미역국에 한번 밥 말아 먹어보려고요. 남은 고기가 좀 있어가지고 그거를 다 넣었는데 이거 만들다 보니까 미역국이 아니라 그냥 고깃국이 되겠는데요? <laughs> 국간장은 짜니까 조금만 넣어서 간을 한번 봅시다. 아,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아주 좋아. 태어나서 처음으로 만들어보는 돼지고기 미역국입니다. 사실 소고기를 넣어야 좀 저희 집 스타일이긴 한데 돼지고기가 남았던 관계로 고기부터 먹어볼게요. 야, 돼지고기도 괜찮네. 고기면 다 맛있어. 좋은 아침입니다. 네, 6월 15일 월요일이고요. 중간에 어쩌다 보니까 며칠 스킵해버렸습니다. 다른 게 아니고 영상을 찍고 나서 보니까 네, 촬영을 잘못했더라고요. 네, 비디오로 찍어야 되는데 슬로우 모션으로 찍어버리는, 네, 제정신이 아니죠. 그래서 <laughs> 월요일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자, 오늘 진짜 덥습니다. 어제는 비가 와가지고 주말에 좀 선선했는데 와, 지금 창문 열자마자 열기가 장난 아니거든요. 오늘 34도에서 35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하, 거기다 습도도 높아가지고 너무 힘드네요. 네, 뭐 공사 상황 순조로워 보이고요. 스카이트리 좀 흐릿하지만 잘 보이고요. 그럼 저는 또 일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라이브 스트리밍 방송 보신 분들이라면 네, 보셨겠지만 이런 이제 스마트 스피커를 하나 샀어요. 그 이제 하만카돈에서 나오는 얼로라는 제품인데 그 아마존의 그 알렉사가 연동이 되는 거여가지고 예를 들어서 알렉사 音楽再生して 음악을 재생하라고 하면은 이렇게 아마존 뮤직에서 음악을 틀어주는 거죠.
Amazon Music のおすすめステーション、ポップスを再 生します。
뭐 그냥 시리 쓰듯이 뭐 시간 물어본다거나 뭐 뉴스를 듣는다거나 뭐 날씨 물어본다거나 이것저것 가능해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뭐 나중에는 이제 이걸 통해가지고 뭐 조명이라던가 에어컨이라던가 이것저것 다 연결을 시켜가지고 쓸 생각이긴 한데 뭐 소리 품질이라던가 이것저것 저 잠깐 써보니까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아, 여러분 살려주세요. <laughs> 역시 월요일 아니랄까봐. 할 거 무지 많은데 또 뭐가 안 돼. <laughs> 아우, 왜 이러냐고 정말. 어? 이거 진짜 큰일이네. 일이 너무 지금 일에 쫓기듯이 지금 일을 하고 있어요. 아.
오늘 점심입니다. 네, 주말에 어제구나. 네, 일요일날 끓였었던 미역국 조금 남았어요. 네. 아, 오늘 진짜 일도 바쁜데 컨디션도 영 좋지가 않아가지고 힘든 날이네요, 진짜. 아, 밥 먹으면서 일해야 돼요, <laughs> 진짜. 아, 너무 바빠. <laughs> 아, 미칠 것 같아, 지금. 참고로 저기 지금 오후 2시거든요. 네, 엄청나게 늦은 점심을 먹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4시 30분이고요. 퇴근한 거 아닙니다. 와, 진짜 좀 숨 좀 돌리고 <laughs> 싶어가지고 잠깐 휴식 겸 편의점에 가고 있어요. 네, 오늘은 진짜 진짜 무조건 잔업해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네요. 제가 빨리 좀 정시에 끝내고 싶었는데 이게 지금 뭐가 막히는 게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 해결하려면 오늘 정시에는 퇴근 못할 것 같아요. 후, 니들은 IT 개발자 하지 마라. 옥수수가 이제 제 키보다 더 높아졌어요. 벌써 열매도 보이네요. 진짜 옥수수는 빨리 자란다. 오늘은 뭐 사지? 그냥 과자 같은 거나 하나 살까요? 머리가 안 돌아가네 진짜. 아, 근데 여기는 도리토스가 없어가지고 제가 주로 먹는 과자가 새우깡 아니면 도리토스인데 새우깡은 좀 질렸고 도리토스를 안 팔아. 죄다 감자칩밖에 없냐? 뭔가 이렇다 싶은 게 안 보이네요 진짜. 아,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clears throat> 피자 포테토. 약간 스윙칩 느낌인데 이게. 와, 집에서 계속 에어컨 틀고 있어가지고 몰랐는데 와, 진짜 엄청 더워. <laughs> 야, 더운 것보다 습도가 미친 것 같아 오늘. 와, 야, 이거 진짜 여름 오네요. 아, 바람이 뜨겁다. 바람이 뜨거워. 어후, 진짜 심각하네요. 이런 시기에는 네, 밖에 돌아다니면 안 됩니다. 이 이불 밖은 위험하기 때문에 네, 집 밖으로 함부로 나가면 안 돼요. 뭐 더워서 머리도 잘 안 돌아가고 일은 해야 되는데, 아, 이 재택근무가 안 바쁠 때는 진짜 좋은데 바쁘면 하나도 좋은 게 없어요. <laughs> 바쁜데 재택근무인 건 전혀 좋지 않아. 예. 하, 그렇습니다.
아, 어떻게든 하나는 끝냈습니다. 힘들어. 와, 진짜 진짜 엄청난 월요일이었어요. 아, 심지어 1시간 잔업했네. 최근에 잔업을 한 일이 별로 없었는데 벌써 저녁 7시입니다. 저녁을 뭘 먹죠? 저녁도 먹어야 되고. 오늘 저녁은요, 돼지고기 큰 거를 또 사왔습니다. 이걸로 뭘 해 먹을 거냐면은 돼지고기 소테? 그러니까 굴소스랑 버터를 써가지고 이 이제 소금이랑 후추로 간을 한 돼지고기에다가 살짝 이제 뿌려가지고 좀 졸이면은 일본식 돼지고기 소테 요리가 된대요. 잘 몰라. 레시피를 좀 찾아봤는데 굉장히 만들기 쉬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좀 만들어 먹을까 합니다. 얼마나 먹을까 오늘은? 요 정도? 요 정도? 이게 고기가 사이즈도 엄청 큰데 비계도 좀 많은 편이어가지고 비계는 좀 손질을 해야 됩니다. 와, 이 보세요. 이만큼이 또 비계예요, 여기. 근데 날씨 이렇게 더워가지고 요리 학원이고 뭐고 지금 <laughs> 밖에 나가기가 싫어져가지고 큰일 났습니다. 응? 아이고, 뭔 놈의 요리 학원이에요. 지금 이렇게 더운데. 오늘 저녁 돼지고기 굴소스 버터 소테라고 해야 되나요? 네. 고기만 먹으면 여러분들 항상 뭘 하시니까 네, 양배추 같이 올렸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야, 이거 괜찮은데? 요즘 10분 이내로 가능한 레시피들을 좀 공부하고 있는데, 이것도 만들기 쉽고 진짜 괜찮네요. 또 다른 레시피들도 많이 연구를 해봐야겠어요. 네, 지금 잠깐 드럭스토어에 가고 있습니다. 어머니께서 필요로 하시는 게 있는데, 필링제라고 하죠. 이제 얼굴에 피지 같은 거 빼는 게 있는데, 사달라고 부탁하신 게 있어가지고 그거 사러 지금 드럭스토어에 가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한국에 이제 물건 보내려면은 이제 항공 택배, 이제 EMS가 있고 그냥 일반적인 항공편이 있고 이제 선편이 있거든요. 근데 배로 보내면은 한 10km 보내도 5,000엔이 채 안 들어요. 배로 보내면 시간이 한 2주 정도 걸리긴 하는데 많이 좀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배편으로 해서 짐을 좀 붙이려고 합니다. 네, 방금 드럭스토어 하나 들렀었는데요. 가격이 너무 터무니없이 비싸가지고 저기 집 앞에 돈키호테도 하나 있거든요. 이거를 사려고 온 건데 와, 여기도 980엔의 세금이에요. 이거 사실 한 750엔에서 800엔이 정상가인데 너무 비싸네. 아까 가게들도 그렇고. 나머지 한 군데만 더 들러보고 거기도 가격이 너무 비싸다면은 그냥 인터넷으로 주문해야겠습니다. 여긴 더 비싸네요. 1131엔이나 해. 그냥 집에 가서 편하게 인터넷으로 주문해야겠습니다. 배송비가 꽤 붙어가지고 일본은 보통 한 400엔에서 한 660엔까지 붙거든요. 인터넷이 아무리 싸다고 해도 배송비 생각하면은 왠지 매장이 더 쌀 것 같아가지고 와봤는데 그냥 배송비 생각해도 인터넷이 더 싼 것 같네요. 그냥 집에 가야겠습니다. 5월 16일 화요일이고요. 오늘 좀 날씨가 전체적으로 흐려서 바람도 좀 괜찮게 불다 보니까 그렇게 심하게 덥진 않네요. 지난주에만 해도 이번 주에 비가 굉장히 많이 올 거라는 예보가 있었는데 비 소식은 갑자기 사라졌고요. 이렇게 흐리고 좀 기온이 좀 선선한 날씨가 계속 이어질 것 같다라는 예보가 나와 있어서 좀 밖에 나가기에도 그렇게 힘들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 우리는 항상 이렇게 바쁜 걸까? 졸리네요 그냥. 이유 없이 졸리야. 어제 좀 잠을 제대로 못 자서 그런지 좀 많이 피곤합니다. 오늘 점심은요, 집에 마늘을 사둔 걸 제가 깜빡했더라고요. 마늘이 있길래 마늘 새우 볶음밥? 해산물 냉동 조금 남아있고 밥도 있고, 그래서 마늘 새우 볶음밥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한국에서 살 때 어머니가 마늘을 어디서 저기 한 무더기를 가져오시면은 저랑 이렇게 거실에 앉아가지고 하루 종일 마늘을 깠거든요. 그때 다 지금 이 마늘 까는 거는 다 그때 보고 배운 겁니다. 야, 그때 진짜 마늘 오지게 깠다. 아, 근데 마늘 이렇게 먹으면은 입냄새 엄청 날 건데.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아, 오늘 입에서 마늘 냄새 엄청 날 것 같은데. 맛있다. <laughs> 왜 마늘이 건강에 좋다잖아요, 여러분. 냄새는 좀 나지만. 점심 먹고 나니까 날씨가 굉장히 맑아졌어요. 좀 더운 편이긴 한데 습도는 그렇게 높지 않은 것 같아요. 네. 편의점 가서 간식거리에 또 하나 사야지. <laughs> 아, 옥수수는 진짜 빨리 자라는 것 같아. 어떻게 매일매일 다르지? 신기해요. 아, 마음에 드는 디저트가 없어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오랜만에 타피오카 드링크 하나 먹어볼까 하고, 조금만 걸어가면은 이제 가까운 곳에 타피오카 전문점이 하나 있거든요. 지난번에 처음으로 타피오카를 저기서 사 먹었을 때 너무 달아가지고 좀 속이 더부룩했었는데 그 설탕 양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거를 적게 하면은 딱 적당할 것 같으니까 오늘은 그렇게 한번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죠? 네. 오늘은 뭐 마셔볼까?
이걸로 갈까? 여기 M 사이즈에 설탕 양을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얼음 적게, 단맛 적게. コココとタピオカラテ L サイズで、氷と甘さ全部少なめでお願いします。
タピオカラテの L サイズ、氷少なめ、甘さ少なめ。
아무 생각 없이 질렀더니 <laughs> 라떼 한 잔에 745엔. <laughs> 밥값보다 비싸네. <laughs> 와, 이거 뭐냐? L 사이즈 이렇게 큰 거였어? 아, 그래. 한 잔에 745엔이면은 이 정도는 줘야, 이 정도도 안 주면 양심이 없는 거죠. 네. 뭐 집에 가져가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그냥 보기만 해도 달아 보이네, 근데. <laughs> 단맛 적게 하니까 딱 괜찮네요. 설탕 좀 들어간 라떼 느낌이야. 또 저녁밥을 만들어야 하는 시간이 왔네요. 정말 일상 패턴이 너무 단순한 것 같지 않냐? 일하고 밥 해먹고, 일하고 밥 해먹고, 그러고 자고, 또 일하고 밥 해먹고. 오늘은 네, 요거를 써서 네, 국내산 돼지 간이에요. 네, 돼지 레바고요. 야채랑 같이 볶으면은 맛있는 저녁밥이 되겠죠? 사실 밥까지 먹기에는 제가 항상 그렇게 많이 먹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요것만 먹고. 일본 돼지고기 간도 이렇게 생으로 파는데 저기 순대 간처럼 이렇게 좀 찐 것도 좀 팔면 안 될까요? 그러면은 정말 자주 사 먹을 것 같은데. 오늘의 저녁 돼지 간 야채 볶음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어떻게 하죠? 집에 조미료 같은 거 별로 없으시면은 그냥 굴소스 한 병만 사셔도 맛은 잘 나오거든요. 네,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만 하고 또 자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6월이 벌써 절반이 지나버렸는데 정말 시간이 너무 잘 가네요. 이러고 7월 되고 8월 되고 뭐 2020년도 끝나고 그렇겠죠? 뭐 하루빨리 뭐 이런 여러 가지 우리들을 힘들게 하는 상황들이 다 정상화가 되어서 뭐 자유롭게 한국도 가고 뭐 일본에도 오실 수 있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참 앞으로 어떻게 될지 전혀 예상을 할 수가 없는 부분이다 보니까 좀 많이 갑갑한 점도 없지 않아 있네요. 아무튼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매번 똑같은 장면만 보여드려서 참 죄송합니다. 뭐 어디라도 나가야 되는데 뭐 날씨도 이렇게 더워지고 사실 메인이 재택근무가 되어버리다 보니까 뭐 그냥 집에서 일하고 밥해먹고 또 일하고 밥해먹고 자고, 네, 이거의 무한반복이라서 뭔가 새로운 걸 좀 보여드리려고 시도는 해보고 있는데 그게 좀 좀처럼 <laughs> 쉽지가 않네요. <laughs> 아무튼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